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
진짜 나 너와 하나가 될게.
무전기 하나씩 챙기죠, 무전기.
네.
무전기 하나씩 챙기고. 가자!
어, 어, 예. 운전하실 줄 알아요?
쇠가 네.
네, 얘 완전 잘해.
못 믿겠어요. 저 걸어갈래요.
구라치면 손모가지.
예?
아니, 손 없어가지고 스프레이가 없어요.
아, 개웃기네, 정말.
진짜요?
아, 무서워.
예?
무섭대요.
저요?
그럴걸요?
얼마나 내가 착한 사람인데 무슨 소리야 이게.
사실 무서울 것 같아요.
아무도 없나?
예?
들고 가요.
아, 저 사람 무전기 자기가
나 여기 나올 테니까.
<laughs> 그 혹시 무전기 안 쓰세요?
이 무전기 쓰다면서
무전기를 쓰세요, 무전기를.
무전기를 켜고요. 그 왼쪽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목소리 송신이 되거든요.
가격 뭐 짝퉁인가 보다.
아.
그래요. 아니, 그렇게
네네, 들려요, 들려요.
깜빡이 가기 전에 그냥 갖다 주세요.
저 길 잃었어요. 어, 여기 수영장 있어, 수영장. 어, 나이스.
여기 길 없지 않나? 아, 있지? 아까 있지 않아?
아직 다 안 봤을걸요 여기? 이거 일 층 봤어요?
오케이.
일 층 여기. 이 층도 뭐가 있...
거기서, 거기서 제가 잃어버렸어, 길을.
아, 계시네요.
네.
아, 여기, 여기 후문 있다. 후문.
아, 후문이 있구나.
아, 잠겨, 열, 열쇠 있는 사람?
이게 없습니다.
없어요.
다 썼어요.
아, 열쇠가. 아.
어, 여기 열쇠.
어? 어디, 어디?
그,
아. <coughs> 오케이.
슬슬 갈까요?
아니, 여기 자물쇠 여기 따고 있어가지고, 잠깐만요.
가보는
여기 문 따고 있어가지고.
음,
누구냐?
아, 뭐야, 씨.
아, 원룸이었네?
문 딴 의미가 없네. 아.
야, 걔한테 공격받고 있어.
뭐, 이거 왜 이래? 아, 손이 고장났나?
차가. 대박이니?
걔한테 차가 고장 나고 있대요.
저, 저, 어, 어떻게 보여요?
저요? 그, 그, 스- 그 뭐야, 그, 그, 나팔 들고 있어요.
아, 이거 앞에 안 털었네, 우리 이거. 챙겨와야겠다. 여기 집 갔다 올게요.
예, 개 있대요.
앞에 개 있대요.
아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어, 확실히 개가 있네요.
다들 가방에 짐 다 넣으십시오.
제가 유인을 한번, 제가 유인, 제가 유인을 하고 올게요, 님들.
기다려봐. 그거 갖고 나가지 말고 줘봐요.
왜요? 그, 차는 멀쩡하겠죠?
죽었다.
아, 뒤집어졌으면 좀 힘들 거예요.
예. 어!
아이고, 아이고. 어.
이 차가 뒤집어져. 어, 죄송. 어, 아,
<laughs> 재미없긴 했어.
어, 죄송해요. 루, 그 리방이에요, 리방. 이 사람 리방이란 걸 알겠지?
이 사람 리방도 모르는 거 아니야?
그니까 내 말이.
이름도 기억 안 나. 롤링 파스타?
<laughs> 아니 아니야.
파스타요?
아니에요?
모르겠어요.
롤링 업 어쩌고.
A few moments later.
비비비.
어, 들어오셨다.
아, 이분 안 오시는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마,
마이크 되세요?
마이크가 안 되시나요?
안 되시나 본데요?
안 되는데 말은 많이 해야 돼요. 약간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은데?
그럼 어쩔 수 없죠. 나가주시길 바랍니다.
Six and a half hours later.
싱크로율이 안 되면 나가야 돼. 죽어야 돼.
빵.
아유.
죽어버리렴. 어, 어, 왔다, 왔다.
어, 롤, 롤랑 왔다.
어, 오셨네.
롤링업.
롤링 파스타 씨.
파스타예요, 진짜로?
아, 방 이름을 몰라가지고.
롤링 피엑스. 아, 가방 안 챙겼어.
가방은 챙길 필요가 없어요.
<laughs> 왜, 왜, 왜 없는데?
챙기시는 게 좋을 텐데.
어, 와우. 어, 어, 백룸이다. 마스크다.
야, 저 벽 뚫어요, 님들.
에? 핵 써요?
벽, 벽이 뚫려서 보이는데, 아이템이? 한 번?
오, 이엑스, 그 뭐야. 엑스레이 핵.
이에스, 아, 제가 또, 쓰레기가 뭐예요, 근데? 그 수술할 때 쓰는 거 아니야?
네네, 그거. 그, 맵돌 할 수 있대요, 롤랑님.
그 뭐야.
저분.
맵 뚫이 아니고, 맵이 뚫려서
뚫어야 돼요?
롤링.
보인다고.
아,
롤랑. 롤랑.
몰랑은 누구야?
롤랑님. 와, 진짜 깜찍해졌네.
아,
귀엽다, 귀엽다 하면 진짜 귀여워지는 것처럼. 롤랑. 롤랑, 롤랑.
왜 저래?
열쇠, 열쇠 있으신 분.
저 있어요.
예, 열쇠.
삼십 초 공개 뒤에.
아이고.
나 매니아.
어, 열쇠 있는데요, 여기?
아이, 저 주세요, 그럼.
열쇠 찾았어요. 어딨어요?
병정 나온다.
아, 어.
아, 뒤질 수도 있지.
여기 병정 나왔어요.
어? 닫긴 했는데.
죽었어요? 아이고.
아이고. 어? 그러면?
제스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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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스터.
어, 제스터, 제스터, 제스, 제스터란데?
오케이, 오케이.
내 앞에서 춤추는 중.
여기, 여기 후문. 여기 후문, 여기 후문.
어, 저희 후문 발견, 후문 발견, 저희 후문 발견.
정문 쪽으로 가죠, 그럼.
네.
한 명 죽었어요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거기 가지마, 가지마. 들어가지마. 앞에 바로 제스터 있어. 가지마.
아이고.
이거 운전할 줄 알아요?
아니요.
아니요.
아,
제가 운전해볼게요.
운전, 운전수가 죽었어.
제가 또 면허증이 없거든요.
폐차시키기에요?
예?
그냥 구경하지 마세요.
예.
뭐 잘하시는데?
비명소리가 들리는데요?
앞이 안 보여!
아이고. 차를 버려야 될 것 같은데.
아, 몰라, 나 들이박아, 범퍼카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아니잖아!
아, 예, 예. 쭉, 오른쪽, 쭉, 쭉, 쭉. 여기로, 여기로.
그렇지, 그렇지.
오, 박으셨네.
<laughs> 돌아, 니가 그냥.
불었어.
<laughs>
아, 이거 이렇게 된 거 처음이네.
와, 예술이다.
뭐가 보여야 되지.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<laughs>
몇 시간 하셨어요?
<coughs> 저 삼십 분 했는데.
몇 시간? 삼십 시간이요?
삼십 분이요.
삼십 분이요?
삼십 분, 삼십 분.
네.
방금 태어나신 거예요, 그러면?
신생하시네.
상황기 버리고 갈게요.
아우.
이거 뒷문 어디? 아니 뭐야? 아니, 아니 뭐야? 아니 뭐야?
거인이다.
아 뭐야?
거인, 거인.
에?
있어요.
거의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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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됐어. 오! 오! 살렸어, 살렸어.
안 돼! 안 돼! 아, 무전기, 씨. 전기지진 당하시는데. 정정임.
아 나와봐요. 깔게 가서 깔게요 제가. <laughs>
어, 아니.
요즘은 아예 붙으면 안 되나 봐.
아이고.
총 맞을 수도 있. 가자. 병정 나와. 병정 위에 있나 보다. 챙겨서 가자. 어딘가?
일단 내가 문을 다, 닫아놓은 곳이.
어.
어, 씨발.
<laughs> 바로 앞에. 아이고. 아이고, 죽으시겠다.
그렇구만.
아이고.
진짜 빡세다.
어, 바보 뒤에, 바보 뒤에, 바보 뒤에.
쟤 뭐야? 바로 뒤에 뒤에.
이발사요.
이, 이발사는 게 뭐예요?
어, 그 가위로 반, 반갈죽 내는 애인데.
도망을 가야 되는데.
네.
쟤 죽어요? 그 이발사?
아니요, 안 죽어요. 에?
어?
에?
어?
왜 죽은 거예요?
미쳤어? 리방합니다.
<laughs> 어? 아이씨, 아, 왜 죽, 왜 죽은 거야, 저거?
이거 안전모드 안 해놨지?
응. 내가 언제 풀었지?
아, 미치겠다. 아, 이분 잘 들어와야 되는데, 근데.
또 까먹은 거 아니에요?
강현님 지금 방학이죠?
어, 저 아직 방학이 아니에요. 이 주 정도 할걸요, 방학이?
아, 이 주밖에 안 해?
네.
아, 안녕 하시려고 이렇게 말을 하시려 했는데. <laughs> 하자마자 내가 리방입니다 이러니까.